떡볶이. 손님이 너무 많아서 퇴근해버렸.
빨리 먹자.
완전히.
피부과 도착했어요. 아침 피부과 갔다가 이따가 오후에도 피부과를 가요.
오잉?
지금 사진관 왔는데 너무너무 화가 나요. 피부과 그 제가 원래 갔었던 데가
남자 원장님 아니고 제가 무조건 여자 원장님으로만 받는다고 했었는데 저번 달에 잘못하셔가지고 스케줄을 말씀 안 해주시고 제가 남자 원장님을 또 방문한 거예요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엄청 사과하시고 저한테 다음 달부터 진짜 조심하겠다면서 저랑 그래서 개인 카톡하면서 뭐 여자 원장님, 여자 원장님 스케줄 혹시 변동 있으면 얘기해주겠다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오늘 방문했는데 오늘 또 두 달 연속으로 또 남자 원장님이 괜찮네 이런 식으로 나오셔가지고 너무 당황스럽고 그래서 그냥 환불하고 다른 데 알아보려고 그냥 받지도 않고 나왔어요. 한 번은 실수할 수 있는데 진짜 두 달 연속으로 그렇게 신경 써주지 않다 보니까 그래서 그냥 서비스로 넘기려고 하는 그게 너무 별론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오늘 환불하고 다른 데 다시 알아보려고요. 아침부터 매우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.
그리고 치아 여기도 갑자기 입병 나가지고 이거 오는 길에 구내염 이거 사왔어요. 아 정말. 오늘 점심 카레랑 계란. 아 오늘도 한통 클리어. 오늘 제품을 협찬 받은 게 있어서 소개 한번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근데 협찬이긴 해도 제가 직접 제 돈으로 해가지고 여러 번 엄청 사 먹었었는데 거기서 딱 협찬으로 보내주셔가지고 감사하게 오늘 소개 겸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저번에도 나온 적이 있었던 친구인데요. 짜잔! 원래 여기가 그 브이케어 해가지고 붓기 캔디로 엄청 유명한 곳이잖아요. 그 사나님이 모델로 있으신. 그래서 일단 저는 근데 붓기 캔디보다는 이 체지방 캔디를 가장 많이 먹거든요. 어, 일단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맛은 복숭아여가지고 복숭아로만 거의 매번 시키고 가끔 가다가 이제 샤인머스켓으로 조금 바꿔서 하는데 이게 맛이 네 가지가 있어요. 제가 지금 가져온 건 세 가지인데 복숭아랑 샤인머스켓 그리고 블루베리 그리고 귤 맛이 있거든요. 근데 귤 맛은 제가 아직 안 먹어보긴 했는데 음, 뭔가 딱히 안 끌려가지고 그냥 블루베리만 추가로 이번에 더 구매했고요. 이 그 가르시니아 캔디가 좋은 게 하나는 체지방을 커팅해주고 그 다음에 먹는 것이 탄수화물을 커팅해줘요. 그래서 이거 하나 먹는 것만으로도 체지방도 없애고 그 다음에 음식 먹을 때 섭취하게 되면 이제 탄수화물도 커팅해주니까 일석이조입니다. 이게 진짜 좋은 게 일단 조그맣고 캔디로 되어 있다 보니까 물에 굳이 안 타먹어도 되고 되게 간편하게 먹을 수 있다는 게 엄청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저도 보조제는 하도 먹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보조제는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제 돈으로 계속 사 먹고 있었거든요. 그랬는데 딱 이렇게 협찬을 주셔가지고 제가 소개해드리게 됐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잘못 알았던 게 있었는데 저는 이거 가르시니아 캔디를 밥을 먹고 나서 먹었거든요. 근데 그 읽어보니까 밥 먹기 전에 먹어야지 탄수화물 커팅이 된다는 거예요. 저 지금까지 한 열다섯, 열 개? 열 박스 정도를 밥 먹고 나서 먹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살짝 좀, 아, 약간 헛돈 썼나 쓰긴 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몸이 유지가 잘 되는 거 보면 그래도 효과는 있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이제 밥 먹기 전에 먹으려고요. 오늘 블루베리 맛 한 번도 안 먹어봤으니까 한번 먹어볼게요. 음! 막 생 블루베리 맛은 아니고 블루베리 크림 맛? 사탕 맛? 약간 이런 맛이 나는 것 같아요. 되게 달달한 블루베리 맛이어서 얘도 나중에 추가 구매할 때 같이 구매할 것 같아요. 아무튼 저의 애정템이자 이제 혼자서 이렇게 잘 야금야금 먹고 있었던 이 친구를 제가 또 협찬으로 받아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렸습니다. 많이 먹어주세요. 오늘 오랜만에 단골집을 다녀오겠습니다. 이제 단골집이라고 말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저 이제 퇴근하고 두 번째 피부과 가는 길. 아, 여기 가요. 오늘 예약이 빵영이에요. 무슨 일이지? 이럴 때일수록 그냥 빨리 퇴근하고 오늘 그냥 문을 닫아버릴까 계속 그 생각하고 있는데 기다리다 보면 오시겠죠? 지금 보정할 거 조금 남아있어가지고 저 이번에 그 촬영하고 갔었던 거 그거 보정 조금만 더 할까 좀 더 기다릴까 생각 중이에요.
오늘 엄마가 카레 만들어가지고 카레 이렇게 챙겨왔어요. 여기다가, 여기다가 계란 넣어가지고 먹으려고요. 저 손님이 너무 많아서 퇴근해보려고요. 이런 날도 있는 거지.
맛있겠다.
오늘도 똑같이 카레입니다. 어쭈라니. 오늘 너무너무너무 덥네요. 왜 갑자기 다시 가을이 아니라 여름이 오는 느낌이지? 어제도 출, 퇴근하는 내내 엄청 땀 흘리고 더워가지고 오늘 친구랑 한강에서 피크닉 하기로 했는데 음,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너무 더우면 다른 거 할 수도 있고. 아무튼 오늘 예약이 한 명밖에 없어서 엄청 한가할 예정입니다. 저는 이제 스모키 메이크업 좀 잘하는 것 같지 않나요? 약간 좀 어느 정도 감을 잡은 것 같은데 안 어색하고 괜찮지 않나요? 아닌가? 어떠세요? 화장 연하게 한다고 해놓고서 스모키 메이크업 하고 있는 게 너무 웃기다.
정답.
오늘도 계란에 카레.
잘해볼게.
오늘 손님이 너무 없고 한가한 관계로 저 이제 곧 친구 생일이거든요. 그래서 편지 적어보려고요. 아, 이것도 쓰기 전에 미리 메모장에다 먼저 연습한 다음에 써야 되는데.
저 이제 퇴근하려고 하는데요. 오늘은 노들섬에 가서 한강 피크닉을 할 거예요. 아, 근데 너무 더운데 아직, 지금 아직까지는 좀 덥거든요. 그래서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친구가 이미 다 돗자리도 가져왔다고 해가지고 한번 가보고 너무 더우면은 그냥 근처 술집 가보려고요. 음.
야! 여기로 내려가는 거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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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?
이르다 민희야.
<laughs>
이거 대교 조금 건너야 돼.
아하.
오야, 예쁘긴 하다.
그치, 예쁘지?
오야, 오야.
야, 근데 노을 딱 질 때 오니까 너무 예쁘다. 그 스팟이 어딘데?
자, 가야 돼.
알겠 자.
여기 사진 카메라 찍으러도 엄청 많아.
아, 그렇구나. 어, 야, 근데 진짜 여의도만큼 사람이 많은데? 응. 왜 이렇게 못 가? <laughs> 오!
오.
비주얼. 배고파?
완전히, 완전히.
빨리 먹자. 짜잔. 어머. 응?
짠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오? 너 근데 왜 이렇게 하품을 많이 해?
하품병 걸렸어.
오늘은 계란이랑 단호박죽 먹으려고요. 오전에 손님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지금 한 시에 밥 먹어요. 저 이거 특선조합 어, 언니가 준 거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거거든요. 근데 해동한 지 꽤 돼가지고 상할 것 같아서 오늘 다 먹어주려고요. 오늘 저녁 바빠가지고 손님 좀 갔을 때 지금 시켜서 먹으려고요.